무선핸디청소기를 찾고 계신다면 캐치웰 CX PRO 매직타워 N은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 출시된 스탠딩형 무선 청소기로 강력한 흡입력과 함께 먼지 비움이 자동으로 이루어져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Artlist dot i o.
배터리 용량이 크고 충전 시간이 짧아 한 시간 동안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가벼운 무게 이 점 사 킬로그램로 핸들링이 뛰어납니다. 먼지 필터와 헤파 필터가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성능과 디자인, 가성비 모두 뛰어나다는 평가를 내리며 먼지 비움이 편리하다는 점에 특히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집안 청소를 더욱 쉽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무선 청소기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